군 입대를 몇 개월 앞두고 휴학을 한 뒤 알바를 시작했다. 학교 근처에서 원룸을 얻어 자취 중이었는데 주변은 이런저런 가게들로 카페나 술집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번화한 상권이었다. 하루는 밖에서 볼일 보다가 집으로 들어오는 길에 자주 가던 편의점에 알바생을 구한다고 적혀 있길래 들어갔더니 마침 주인 아줌마가 계시길래 면접을 봤다. 학생이야? 몇 살? 어디 살아? 키도 크고 인물이 훤칠하네. 언제부터 일할 수 있어? 내일부터 당장이요. 그럼 내일 밤 아홉 시 출근해. 올 때 이력서 들고 오고. 그렇게 몇 마디 나누고 알바를 시작하게 되었다. 주인 아줌마는 사십 대 초반, 얼굴이 자그마하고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 아담한 편이었다. 나를 보더니 흡족해하며 무척이나 마음에 들어한다. 나 역시 놀고 먹을 순 없어 일을 해야 할 때라 집도 가깝고 일을 편하게 할 것 같아 전후 사정 따지지 않고 당장 일하고 싶다고 말했다. 하지만 편의점 일은 생각보다 녹록치 않았다. 매장 청소, 쓰레기 정리, 물품 정리, 계산과 정산까지. 역시 그냥 돈 주는 일은 어디에도 없구나 싶었다. 특히나 내가 초짜라 보니 일주일 동안 하루에 두 시간씩 주인 아줌마 함께 일하며 일을 배웠다. 늦은 밤에 일하는 거라 손님이 별로 없고 한가할 줄 알았는데 주위 술집과 모텔이 많다 보니 새벽까지 손님들이 많았다. 일을 안 하다 했어인지 집에 들어가면 피곤해서 골아떨어져 잠들기 바빴다. 군대 가기 육 개월 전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지금은 편의점 알바한다고 시간이 없어. 여자 만날 시간도 없어. 군 입대 전 여자 생각이 간절할 때였다. 내가 오 개월에 편의점 알바를 끝마치고 그만두는 마지막 날에 편의점 점장이 주인 아줌마가 그동안 열심히 해줘서 고마웠다며 주말에 자기네 집으로 와서 저녁 식사를 같이 하자고 초대했다. 그리고 마침 점장님 집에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포맷을 해야 될 것 같다며 도와주면 안 되겠냐고 하는데 나는 거절할 이유가 없었다. 주말 저녁 여섯 시에 그녀의 집에 도착해서 침실에 있는 컴퓨터를 포맷시키고 있었다. 점장님은 삼겹살에 소주 준비해놨다며 언제든지 배가 고프면 먹자고 했다. 원래 약속 시간이 일곱 시였는데 내가 조금 일찍 도착해서 윈도우만 재설치하고 밥을 함께 먹기로 했다. 점장님은 삼십 대 후반의 아줌마로 남편과 당연히 같이 사는 줄 알았는데 집에 와서 보니 이혼하고 혼자 사는 것 같더라. 화장기 없는 얼굴에 헐렁한 티셔츠 그리고 긴 주름 치마를 입고 갑자기 내 옆으로 오더니 청소기를 돌리며 요즘 청소를 못해서 너무 더럽네 하며 구석구석 돌아다니며 틈틈이 나와 대화를 나누었다. 그러던 중 에구 내 정신 좀 봐. 마실 것도 하나 안 내왔네. 그러면서 주방으로 가더니 고생한다면서 시원한 오렌지 주스를 전해오며 살짝 상체를 숙이는데 나는 순간 이 아줌마가 왜 이러지 싶은 생각이 들었다. 내가 뭐 훔쳐본 것 같기도 하고 왠지 창피하고 어색해 고개를 재빨리 돌렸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줌마는 자리를 떠나지 않고 내 옆에 착 달라붙어서는 필요한 프로그램을 깔아달라고 요구해왔다. 제정신이 아니고서야 어찌 가능하겠는가. 나보다도 열여섯 살이나 많은 아줌마였다. 순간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게 되었다.
내 머릿속은 순식간에 여러 가지가 스쳐 지나갔다. 그렇게 컴퓨터 설치가 모두 끝나고 둘이 마주 앉아 삼겹살을 구워 먹는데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살짝살짝 드러나는 가슴골에 온통 신경이 집중되었다. 이런저런 개인적인 대화도 많이 하면서 앞으로 군대도 가야 하고 어른이 되어야 하니까 아줌마처럼 어른과 같이 있을 때 술도 많이 마셔봐야 한다면서 계속 잔을 채워준다. 점점 친해지게 되면서 여자 이야기도 하고 대화하니까 재밌더라. 한동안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내가 많이 취했는지 알딸딸해 오는 거야. 그때부터 그 아줌마를 이 년 넘게 아무도 몰래 만나왔습니다. 군에 입대 전 한 달 동안은 거의 그녀의 집에서 지냈고 군대가 있는 동안은 하루가 멀다 하고 편지를 주고받았죠. 휴가 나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는 그녀. 근데 제대 후 일이 이렇게 커질 줄은 몰랐습니다. 솔직히 그냥 군대 가기 전 잠깐 만나려고 했을 뿐인데 만나는 게 즐거웠고 잘 맞았고 친구들한테 용돈 받고 만난 아줌마가 있다 자랑할 정도로만 생각했었는데 큰 문제 없다고 편하게 만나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여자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학교 복학하기 위해 자취할 방을 알아보는데 그녀가 먼저 자기 집에 들어와 같이 살면 어떻겠냐고 하네요. 그녀와 만나는 동안 데이트 비용 전 십 원도 쓰지 않았고요. 대신 그녀는 자기한테 애정 표현을 많이 해달라고 합니다. 또래 여자친구처럼 그녀에게도 해달라고 합니다. 항상 데이트는 그녀의 집 또는 차 안에서만 했었는데 요즘 들어 자꾸 영화 보러 가자, 맛집 찾아가자, 자꾸 밖으로 나가려고 하네요. 한 번은 생생정보통에서 소개된 강릉의 짬뽕 맛집을 가보고 싶다고 해서 바람도 쐴 겸 갔는데 차에서 내려서부터 계속 제 손을 붙잡고 팔짱을 끼며 애교를 부리더니 사람들이 자꾸 우리 두 사람을 불륜관계로 알고 쳐다보더라고요. 제가 판단하기로 그녀는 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 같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그녀의 남편과 사랑해서 한 결혼은 아니라는 이야기를 저 들으라고 술에 은근히 취해 한 적도 있습니다. 더 이상 선 넘는 거 나도 불편하다고 헤어지자고 말해야 하는데 말을 못하겠네요. 솔직히 그녀가 싫지는 않습니다. 그녀가 아니었더라면 학비에 생활비를 보태기 위해 하루에 여섯 시간은 알바를 해야 했을 테고 내가 만난 여자들 중 단연 최고였던 궁합은 항상 저를 기분 좋게 했으니까요. 그래도 그녀와의 관계를 오픈하는 건 네이버 기사에 나올 법한 내용 아닌가요? 그녀가 적절한 거리를 둔다면 계속해서 만나고 싶은데 요즘은 제 사생활까지 간섭하려 들어 너무 피곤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군 입대를 몇 개월 앞두고 휴학을 한 뒤 알바를 시작했다. 학교 근처에서 원룸을 얻어 자취 중이었는데 주변은 이런저런 가게들로 카페나 술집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번화한 상권이었다. 하루는 밖에서 볼일 보다가 집으로 들어오는 길에 자주 가던 편의점에 알바생을 구한다고 적혀 있길래 들어갔더니 마침 주인 아줌마가 계시길래 면접을 봤다. 학생이야? 몇 살? 어디 살아? 키도 크고 인물이 훤칠하네. 언제부터 일할 수 있어?
내일부터 당장이요. 그럼 내일 밤 아홉 시 출근해. 올 때 이력서 들고 오고. 그렇게 몇 마디 나누고 알바를 시작하게 되었다. 주인 아줌마는 사십 대 초반, 얼굴이 자그마하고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 아담한 편이었다. 나를 보더니 흡족해하며 무척이나 마음에 들어한다. 나 역시 놀고 먹을 수는 없어 일을 해야 할 때라 집도 가깝고 일을 편하게 할 것 같아 전후 사정 따지지 않고 당장 일하고 싶다고 말했다. 하지만 편의점 일은 생각보다 녹록치 않았다. 매장 청소, 쓰레기 정리, 물품 정리, 계산과 정산까지. 역시 그냥 돈 주는 일은 어디에도 없구나 싶었다. 특히나 내가 초짜라 보니 일주일 동안 하루에 두 시간씩 주인 아줌마 함께 일하며 일을 배웠다. 늦은 밤에 일하는 거라 손님이 별로 없고 한가할 줄 알았는데 주위 술집과 모텔이 많다 보니 새벽까지 손님들이 많았다. 일을 안 하다 해서인지 집에 들어가면 피곤해서 골아떨어져 잠들기 바빴다. 군대 가기 육 개월 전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지금은 편의점 알바한다고 시간이 없어. 여자 만날 시간도 없어. 군 입대 전 여자 생각이 간절할 때였다. 내가 오 개월에 편의점 알바를 끝마치고 그만두는 마지막 날에 편의점 점장이 주인 아줌마가 그동안 열심히 해줘서 고마웠다며 주말에 자기네 집으로 와서 저녁 식사를 같이 하자고 초대했다. 그리고 마침 점장님 집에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포맷을 해야 될 것 같다며 도와주면 안 되겠냐고 하는데 나는 거절할 이유가 없었다. 주말 저녁 여섯 시에 그녀의 집에 도착해서 침실에 있는 컴퓨터를 포맷시키고 있었다. 점장님은 삼겹살에 소주 준비해놨다며 언제든지 배가 고프면 먹자고 했다. 원래 약속 시간이 일곱 시였는데 내가 조금 일찍 도착해서 윈도우만 재설치하고 밥을 함께 먹기로 했다. 점장님은 삼십 대 후반의 아줌마로 남편과 당연히 같이 사는 줄 알았는데 집에 와서 보니 이혼하고 혼자 사는 것 같더라. 화장기 없는 얼굴에 헐렁한 티셔츠 그리고 긴 주름 치마를 입고 갑자기 내 옆으로 오더니 청소기를 돌리며 요즘 청소를 못해서 너무 더럽네 하며 구석구석 돌아다니며 틈틈이 나와 대화를 나누었다. 그러던 중 에구 내 정신 좀 봐. 마실 것도 하나 안 내왔네. 그러면서 주방으로 가더니 고생한다면서 시원한 오렌지 주스를 전해오며 살짝 상체를 숙이는데 나는 순간 이 아줌마가 왜 이러지 싶은 생각이 들었다. 내가 뭐 훔쳐본 것 같기도 하고 왠지 창피하고 어색해 고개를 재빨리 돌렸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줌마는 자리를 떠나지 않고 내 옆에 착 달라붙어서는 필요한 프로그램을 깔아달라고 요구해왔다. 제정신이 아니고서야 어찌 가능하겠는가. 나보다도 열여섯 살이나 많은 아줌마였다. 순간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게 되었다. 내 머릿속은 순식간에 여러 가지가 스쳐 지나갔다. 그렇게 컴퓨터 설치가 모두 끝나고 둘이 마주 앉아 삼겹살을 구워 먹는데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살짝살짝 드러나는 가슴골에 온통 신경이 집중되었다. 이런저런 개인적인 대화도 많이 하면서 앞으로 군대도 가야 하고 어른이 되어야 하니까 아줌마처럼 어른과 같이 있을 때 술도 많이 마셔봐야 한다면서 계속 잔을 채워준다. 점점 친해지게 되면서 여자 이야기도 하고 대화하니까 재밌더라.
한동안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내가 많이 취했는지 알딸딸해 오는 거야. 그때부터 그 아줌마를 이 년 넘게 아무도 몰래 만나왔습니다. 군에 입대 전 한 달 동안은 거의 그녀의 집에서 지냈고 군대가 있는 동안은 하루가 멀다 하고 편지를 주고받았죠. 휴가 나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는 그녀. 근데 제대 후 일이 이렇게 커질 줄은 몰랐습니다. 솔직히 그냥 군대 가기 전 잠깐 만나려고 했을 뿐인데 만나는 게 즐거웠고 잘 맞았고 친구들한테 용돈 받고 만난 아줌마가 있다 자랑할 정도로만 생각했었는데 큰 문제 없다고 편하게 만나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여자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학교 복학하기 위해 자취할 방을 알아보는데 그녀가 먼저 자기 집에 들어와 같이 살면 어떻겠냐고 하네요. 그녀와 만나는 동안 데이트 비용 전 십 원도 쓰지 않았고요. 대신 그녀는 자기한테 애정 표현을 많이 해달라고 합니다. 또래 여자친구처럼 그녀에게도 해달라고 합니다. 항상 데이트는 그녀의 집 또는 차 안에서만 했었는데 요즘 들어 자꾸 영화 보러 가자, 맛집 찾아가자, 자꾸 밖으로 나가려고 하네요. 한 번은 생생정보통에서 소개된 강릉의 짬뽕 맛집을 가보고 싶다고 해서 바람도 쐴 겸 갔는데 차에서 내려서부터 계속 제 손을 붙잡고 팔짱을 끼며 애교를 부리더니 사람들이 자꾸 우리 두 사람을 불륜관계로 알고 쳐다보더라고요. 제가 판단하기로 그녀는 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 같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그녀의 남편과 사랑해서 한 결혼은 아니라는 이야기를 저 들으라고 술에 은근히 취해 한 적도 있습니다. 더 이상 선 넘는 거 나도 불편하다고 헤어지자고 말해야 하는데 말을 못하겠네요. 솔직히 그녀가 싫지는 않습니다. 그녀가 아니었더라면 학비의 생활비를 보태기 위해 하루에 여섯 시간은 알바를 해야 했을 테고 내가 만난 여자들 중 단연 최고였던 궁합은 항상 저를 기분 좋게 했으니까요. 그래도 그녀와의 관계를 오픈하는 건 네이버 기사에 나올 법한 내용 아닌가요? 그녀가 적절한 거리를 둔다면 계속해서 만나고 싶은데 요즘은 제 사생활까지 간섭하려 들어 너무 피곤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